경기가 될 수 있는 마지막 세트 사 세트. 하지만 또 모르는 거예요. 방금 전에 감 잡아, 잡았거든요. 잡았는데 또 노부시가 스타일을 바꿔오면서, 아, 노부시가 스타일이 정말 많네요. 하지만 기본이 주축이 되는 은신, 은신 이후의 약공, 들어오는 순간순간 끊어버리는 약공, 그거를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사 세트 일 라운드. 어, 건월천 무서워요. 피 많이 달았죠. 강밀 하지만 잘 피해냅니다. 강밀 다시 잘 피하고요. 어우, 막는 것도 잘 막죠 지금. 오, 크로. 네, 좋습니다. 이 라운드 시작하죠. 컨커러가 야금야금 잘 먹고 있어요. 어우, 이번엔 은신 쓰는 속도에 맞춰서 어우, 굉장히 템포 빠르죠. 어, 하지만 잘 끊었습니다. 어, 이번에 은신 이후에 연타. 그다음 박밀 잘 막아내고 있어요. 박밀 상금막기 잘 써야 되거든요. 아, 회피. 템포 맞추는 거 진짜 잘하죠. 맞고 박밀. 어, 굉장히 템포 빠릅니다 지금.
자, 스태미나, 아, 하지만 스태미나 회복하려고 뒤로 빠졌는데, 어우, 그냥 들어가죠. 자, 어, 굉장히 긴장돼요. 서로 지금 엄청나게 간보고 있죠. 아, 이번엔 방패로 치면서, 하지만 짧았습니다. 지형지물에 막혔죠. 다시 방밀. 어, 이번에 은신. 어, 하지만, 야, 대박. 스태미나 서로 없어요. 서로 완전히 앵꼬. 어, 하지만 강공 허용했죠. 막아내면서, 하지만 짧아요. 다시 막으면서 들어갔어요. 약공. 하지만 피가 없는 상태. 야, 대박. 피 없단 말이에요. 어우, 대박. 아. 네, 좋습니다. 삼 라운드. 사 세트 삼 라운드. 아우, 공격 한번 허용했어요. 하지만 콩커, 어어, 두 번. 어, 약공까지. 아, 빨라요. 템포 빠르게. 어우, 이번엔 피하면서 바로 들어오죠. 방밀 무섭습니다, 지금. 풀어내고요. 어, 이번엔 잡기 반대로 했지만, 어, 피하면서 잘 피해요, 진짜. 어, 이번엔 패링. 이거 잘하면 끝날 수 있거든요. 때리고. 아, 끝났습니다. 게임 끝났어요. 아하. 사 라운드. 와, 진짜 무서워요, 저거. 야, 밀면서, 밀고 밀고. 공격 안 했어요. 일부러 공격 안 하고. 들어간 다음에 공격 오는 패턴 보고 들어갔죠. 아, 지금 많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고, 고통스럽죠. 고통. 아, 하지만 잘 벗어났어요. 어, 바로. 야, 진짜 빨라요, 지금 템포. 어떻게 할 거죠? 야, 또 약간 사거리 바깥에서 벗어나면서 들어갔죠.
잡기 하지만 실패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완전히 지금 몰렸는데요 또? 오, 이번에 공격하는 척, 공격하는 척 했다가 와우, 진짜 잘 밀어요. 거의 불도저죠 지금. 아, 이번엔 잡기. 공격 안 하고 잡기. 공격하면 털리니까. 어, 이번엔 잘 막았어요. 야, 아, 진짜 막상막하. 자, 사 세트의 마지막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이 대 이. 오, 패링. 하지만, 오, 들어가네요. 아, 맞고, 하지만, <laughs> 와, 대박. 역발상에 역발상으로 때리죠. 약공. 약공 쌓이거든요. 중첩되면 안 됩니다. 아, 이건 강공 들어갔는데 회피하면서. 야, 방패치기. 방밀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우, 이번에 은신 진짜 은신 무서워. 야, 이번에, 어, 이번에 약공으로. 미 방밀, 아, 야, 대박. 자, 이렇게 사 세트까지 디딤이 가져가면서 결승 진출 확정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